네, 안녕하세요. 빨간책입니다. 래몽래인 코넥스 이전 상장이죠. 네, 청약 일정이 변경 정정 공시됐습니다. 네, 12월 20날, 21일 날 청약 변경됐고요. 네, 이 일정이 빠지는 거고요. 네, 여기 에드바이오텍과 같은 일정에 들어간 거죠. 이번 달에는 특이하게 코넥스 이전 상장이 많아요. 지금 툴젠 같은 경우에는 공모가가 하한가 저 아래 지하 밑에서 결정이 돼가지고 코넥스 시장에서 하한가를 맞았고, 래몽래인 같은 경우에는 일정이 이렇게 변경이 됐죠. 특별히 뭐 다른 변경 내용도 있는데 뭐 텍스트 약간 오류 같은 거 그런 거 수정사항이 변경이 된 것 같고, 특별히 주의해야 될 내용은 보이진 않습니다. 네. 자세한 내용을 보고 싶은 분들은 전자공시 시스템에서 래몽래인이라 검색하면은 증권신고서 수정된 분이 나오고요. 오미크론 이슈로 증시 자체가 다 주저앉고 있는데 래몽래인도 변함없이 어제 많이 떨어졌죠. 네, 그러나 아직 공모가 위에 있긴 하지만 코넥스 이전 상장 종목들은 주의하셔야 되고요. 추가로 변동사항이 더 있다 그러면은 다시 영상으로 또 알려드리겠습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십시오. 네, 고맙습니다.